캘리그라피는 일단 글자를 써서 자기의 감정을이나 그런 걸 표현을 한다고 저는 보거든요. 음, 근데 이제 글씨를 쓰는 게 다 캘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뭔가 거기에 자기 느낌을 담거나 그렇게 하는 게 캘리그라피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냥 글씨를 예쁘게 쓰고자 적어도 시작을 했는데 쓰다 보니까 뭔가 어, 마음의 수련이라고 <laughs> 해야 되나? 그냥 잡념이 사라지는 거죠. 아, 네. 그리고 이제 뭐 하면 할수록 또 이제 실력이 늘어가는 것도 보이니까 그래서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뭔가 이게 집에서 그냥 할 수 있는 거니까 시간이 날 때 종이를 펴서 어, 어떤 글을 쓰고 싶을 때 뭔가 문득 뭐가 생각났을 때 그때 이제 쓸 수 있고, 그리고 어, 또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점은 몇 년을 쓰다 보니까 이렇게 조그맣게 엽서나 뭔가를 만들어서 선물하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냥 간단한 글귀라도 손글씨로 써드리면 좋아하시더라고요. 네. 어, 실력이라고 하면 이게 뭐 하다 보면 이게 실력이 느는 게, 어, 느는 것 같기는 한데 이게 어, 뭐 딴 얘기일 수는 있지만 그냥 필기체, 자기 글씨체가 있잖아요. 글씨체랑 캘리그라피는 완전 다르거든요. 네, 이거 한다고 필기체가 좋아지진 않아요. 어, <clears throat> 그래서 약간의 붓 연습만 하면 붓의 이제 손 조작이라던가 붓을 조금만 다뤄보면 캘리그라피는 금방 쓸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음. 근처에 배울 만한 좋은 곳이 있으면 제일 좋죠. 저도 여기에 평생학습관의 프로그램을 시작을 해서 이제 여기까지 온 거니까 여기 계시는 분들도 다 그렇게 시작해서 오신 거고, 근데 음, 그 에스엔에스나 그런 걸 많이 보면 혼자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리고 요즘은 캘리그라피 책이 이렇게 혼자서 연습하는 책이 너무 다 잘 나와 있어서 혼자서 이렇게 연습해도 뭐 불가능하지는 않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캘감은 캘리그라피 감성을 피우다의 줄임말. 그게 캘감이에요. 그냥 글씨를 쓰는 게 아니라 자기의 마음을 담아서, 감정을 담아서 그렇게 쓴다고 보면 되죠. 처음에 이제 평생학습관에 들었던, 어, 분들이 이제 듣고 나서 여기에 거기에 계시던 선생님이 동아리를 결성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그리고 여기에 동아리 방을 이제 평생학습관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시고, 그래서 몇 년 동안 이렇게 지속이 됐던 것 같아요. 이, 저, 저희의 어, 주, 음, 목적은 일 년에 전시회를 두 번을 하는 거예요. 그 외에 성북구에서 하는 행사 그런 거를 이제 조금씩 하고 있고요. 근데 이제 조금씩 이제 욕심이 생기시는 분들도 있고, 그래서 앞으로는 서울시 쪽으로 나가서 <laughs> 뭔가 캘감을 이름을 알리는 그런 행사를 하면 좋겠다, 뭐 그런 정도예요. 그 작은.
아, 애증의 관계? <laughs> 그래서 저는 어디 가서 항상 물어, 물어보면 어, 캘감은 개미지옥이에요. 한번 발 붙이면 잘 못 빠져나가요라고 하죠.
캘리그라피 활동을 할 수 있게 하는 원동력? 그러니까 일 년에 두 번씩 전시를 같이 회원전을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큰 것 같아요. 처음에는 그게 되게 부담으로 다가왔었는데 어, 지금은 그러면서 조금씩 서로 성장해가고 있는 것도 보이고.
일주일에 이렇게 정기적으로 만나서 어떤 공통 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아이를 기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많아서 캘감은 나한테 이웃이다.
캘리그라피 감성을 피우다.
캘감 사랑해요.